제가 여지껏 다양한 게임들을 플레이해봤지만 그 중에서 가장 재미있게 한 게임을 하나 꼽으라면 단연 그랜드 체이스입니다. 이천삼 년부터 서비스를 시작해 무려 십이 년간 서비스를 이어오다가 이천십오 년에 서비스를 종료한 그랜드체이스. 오랜 서비스 기간만큼이나 많은 팬들이 아쉬움을 표했고 그 덕분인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팔 일 스팀을 통해 그랜드체이스 클래식이 출시됐습니다. 그체 클래식은 그 이름처럼 그체를 리마스터한 게임으로 재출시 당시 원작에 대한 향수를 품은 유저들이 몰려들면서 무려 동접자 수가 팔만 명 가까이 치솟았습니다. 그렇게 그체 클래식으로 그체 아이피가 제이의 전성기를 맞는 줄 알았으나 역시 추억은 추억으로 남겨두는 게 나았을까요? 십수년간 서비스했던 게임인 만큼 이미 다양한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었을 텐데 신규 캐릭터 추가, 밸런스 조정 등 업데이트 속도가 너무 느린 탓에 유저들의 기대를 제대로 충족시키질 못했거든요. 게다가 원작 감성을 살리겠답시고 당시의 그래픽과 시스템을 거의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얼핏 보면 향수를 자극할 수 있는 요소가 될 수도 있었겠지만 이게 독이 된 걸까요? 최신 게임에 익숙해진 유저들 눈에는 그체 클래식의 구닥다리한 조작감, 불편한 유아이, 트렌드에 뒤처진 전투 시스템 등 전체적으로 너무 노후되어 보였던 거죠. 추억을 가지고 있는 팬들조차 이런 반응이었는데 당연히 신규 유저들 눈에 들어올 턱이 없었고요. 그 와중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대규모 해킹 사태까지 터지게 되는데요. 사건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갑자기 한국 유저들 계정에서 아이템이 삭제되거나 바뀌는 등 동시다발적 해킹이 발생하게 됩니다. 개발사인 코그가 보안 취약점을 발견하고 부랴부랴 긴급 점검을 진행하긴 했지만 무려 사건 발생 열두 시간이 지나고 난 뒤였죠. 게다가 이러한 심각한 사항에 뒤늦은 대처를 해놓고는 이후 공지를 통해 아이, 미안하다. 스팀 계정에 쪼까 문제 있었나벼. 다음엔 그런 일 없도록 노력함. 지송지송. 웬만하면 다 복구해줄 테니까 걱정 말고. 응, 응. 보상도 빵빵하게 뿌릴 테니까 너무 뭐라 하지 마. 라며 사건을 마무리 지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어이가 없는 건 이 사건을 충분히 사전에 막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사건이 발생하기 약 한 달 전 한 브라질 스트리머가 스팀 토론 게시판에 영상 링크까지 첨부하며 육 개월 전부터 자신의 계정이 해킹당한 것 같다고 제보했는데요. 근데 그거 해킹이 아니라네? 누가? 개발사인 코그가! 당시 코그의 답변을 살펴보면 아, 브라질 유저 확인해봤는데 스팀 오티피나 잘 쓰쇼 라고 말할 뿐이었죠. 게다가 더욱 놀라운 점은 해킹에 사용된 프로그램이 뭔가 복잡하거나 고도의 기술이 들어간 것이 아니라 무려 십 년 전에 유행했던 치트 엔진이었다는 점인데요. 해킹하는 방식도 너무 어이가 없는 게 치트 엔진에 그체를 연결하고 스팀 그체 유저의 스팀 고유 번호를 입력하면 짜잔!
이렇게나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다른 유저들의 계정에 다이렉트로 접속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얼마나 쉬웠으면 해킹범이 유튜브에 영상을 대놓고 올리겠냐고. 결과적으로 과거 그때의 그체를 되살리겠답시고 구닥다리 보안도 그대로 들고 와버려 십 년 전 치트 엔진으로도 가능했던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코그는 끝까지 우리 게임엔 문제없다는 입장을 내며 모든 잘못을 유저 탓으로 돌렸죠. 결국 그체 클래식의 유저 수는 구십 퍼센트 이상 빠져나간 오천 명을 달성! 타노스도 울고 갈 핑거 스냅 덕분에 그체 클래식은 하는 사람만 하는 게임이 되어버립니다. 확률 영 퍼센트 뽑기! 그체 클래식에는 가챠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바로 구슬봉인 해체 주문서. 이 아이템을 사용하면 공격력, 방어력 등 캐릭터 전투 스펙을 높여주는 구슬봉인 코디 아이템을 랜덤으로 얻을 수 있는데요. 때문에 게임을 제대로 즐기려는 유저들은 반드시 구매하는 아이템 중 하나였죠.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그체 클래식 커뮤니티의 한 유저가
확률이 이상하다! 공정위에 제보하겠다!
라는 내용의 글을 올렸는데요. 해당 유저는
열 개 캐릭터의 구봉을 까는 동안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코디 아이템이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다. 이건 확률의 문제라기보단 무언가 숨겨진 구조가 있는 것 같다.
라며 본인이 직접 정리한 뽑기 엑셀 자료를 근거로 공정위에 진정을 넣겠다고 나섰죠. 이 글을 본 유저들은 진짜인가? 라는 의심을 하긴 했지만 이후 별다른 소식이 없자 늘 그랬듯이 대충 어그로 끌려고 쓴 글이네 라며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어질 때쯤 갑자기 코그가 확률형 아이템 확률 공개 안내라는 글을 올리게 됩니다. 내용을 살펴보니 일부 옵션 항목 표기에 오류는 있었지만 구봉 확률엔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었죠. 하지만 유저들은 해당 공지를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구봉 첫 뽑기 때 코디 아이템을 얻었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이었죠. 실제로 한 유저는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확률을 역산해봤는데 코그가 말한 첫 피스 뽑을 확률이 십칠 점 육 퍼센트가 아닌 십조분의 사, 대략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사 퍼센트 확률이라는 게 밝혀지게 됩니다. 그러자 다시 다음날 공지가 올라오게 되는데 사실 구봉 뽑기는 확률제가 아니라 포인트제였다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즉 뽑기 시도할 때마다 남은 코디 아이템 개수에 따라 특정 범위의 포인트가 무작위로 부여되고 코그가 사전에 설정한 누적 포인트에 도달해야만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방식이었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유저는 확률 영 퍼센트 상태에서 뽑기만 반복하며 돈을 쓰고 있었던 셈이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코그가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아, 미안하다. 그 확률 조작이 아니라 오해야. <laughs> 대충 사료 줄 테니까 참어 라며 사건을 무마시키려고 했는데요. 이때 확률 조작을 감지한 공정위가 조사에 착수하려 하자 그제야 부랴부랴 공지를 올려 확률에 따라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도록 구봉 시스템을 전면 개편하게 됩니다. 과거 해킹 사건부터 이번 확률 조작까지 쭉 살펴보면 공통점이 하나 존재합니다. 유저가 미리 문제에 대해 알려주지만 이를 인정하지 않고 사건을 덮으려는 것. 그 과정에서 가장 큰 피해는 늘 유저들이 떠안게 되는 것이라는 점이요. 결국 과징금 엔딩.
그렇게 구봉 확률 조작 사건은 또다시 잊혀지는 줄 알았으나 지난 사월 십사일 공정위가 코그에게 시정명령과 함께 과징금을 부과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공정위의 발표에 따르면 구봉 뽑기 시스템은 역시나 확률제가 아닌 포인트제였고 유저는 코그가 미리 설정해둔 삼천팔백사십 점을 쌓아야만 구슬봉인 코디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점은 그 포인트조차 유저가 뽑기를 한 번 할 때마다 사전에 설정된 최소값과 최대값 사이에서 무작위 적립됐을 뿐더러 이 최소값, 최대값은 유저가 보유한 구봉 코디의 개수에 반비례했는데요. 즉, 구봉 코디 아이템을 많이 가진 유저일수록 더 많은 뽑기를 시도해야만 얻을 수 있는 구조였다는 거죠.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코그가 이걸 이미 인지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공정위가 확보한 내부 자료에 따르면 코그 측은 이러한 시스템이 다른 게임에서 찾아보기 어렵다는 점, 소비자가 오인할 수 있는 점, 차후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알고도 그대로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이걸 조사한 공정위조차 어이가 없었는지 이번 사건에 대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상식에도 반하는 구조다. 공정위가 이렇게까지 직설적으로 말하는 건 흔치 않을 텐데. 결국 공정위는 당첨 구조가 포인트 적립제였다는 걸 은폐하거나 고의로 누락한 행위가 소비자를 기만한 것으로 판단했고 시정명령과 함께 과징금 삼천육백만 원을 부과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코그는 이걸로 얼마나 벌었을까요? 삼십억 원! 야, 삼천육백만 원 벌금 내고 삼십억 벌기. 주식 코인 왜 하나요? 확률 조작하면 수익률이 열 배인데. <laughs> 한편 과징금이 이렇게 낮은 이유가 따로 존재하긴 하는데요. 그체 클래식은 오래전에 한 차례 종료됐다가 재오픈한 게임이고 해당 시스템 역시 과거 넷마블 시절 개발된 건데 당시 기획자나 개발자가 없어 책임을 명확히 묻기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마치며 추억은 추억일 때가 가장 아름답다고 하던가요? 제가 가장 좋아했던 게임이, 가장 재미있게 즐겼던 게임이 추억을 미끼 삼아 팬들의 뒤통수를 시원하게 후려갈겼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였는데요. 부디 이러한 사실이 널리 퍼져 다시는 이러한 참사가 일어나지 않기를, 그리고 다른 게임사들에게 반면교사가 되어 메이플 스토리와 함께 확률 조작 논란과 관련하여 또 하나의 경종을 울릴 수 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구석 영래기였습니다.
하지마. 과징금 씨발 바로 리부트 정상화. 미신 돌리기 들어가는 신창섭. 위선족 척결 다섯 글자의 환호성. 역시 정상화는 신창섭. 드디어 대창섭이 메이플을 정상화하네.